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품격 있는 인생 이막을 응원하는 Bravo my life입니다. 은퇴라는 단어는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달려온 삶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고 비로소 자신을 위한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 삶이 진정한 자유와 여유로움으로 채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건강입니다. 경제적인 준비나 인간관계 못지않게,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내 몸의 상태입니다. 아무리 시간이 많고 돈이 넉넉해도 건강하지 않으면 그 시간을 제대로 누릴 수 없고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기본적인 생활조차 어렵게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노년기에 들어서면 몸의 여러 기능이 눈에 띄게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눈, 치아, 그리고 소화기계는 많은 분들이 불편을 호소하는 대표적인 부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세 가지 건강 영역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 건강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눈이지만 그 소중함을 종종 잊고 지내게 됩니다. 40대 중후반부터 시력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고 60대 이후부터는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같은 눈 질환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특히 황반변성은 시야 중심이 흐려지면서 독서나 글쓰기, 운전 같은 일상활동에 큰 불편을 주게 됩니다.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검진입니다. 눈은 자각 증상이 없더라도 서서히 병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최소 1년에 한 번은 안과를 방문해 시력과 안압, 망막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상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이 있습니다. 강한 자외선을 피하기 위해 외출 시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눈에 좋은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특히 루테인과 제아잔틴, 오메가3, 비타민O가 풍부한 시금치, 당근, 연어, 달걀 노른자, 블루베리 같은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이나 TV를 오랫동안 보는 습관은 반드시 피해야 하며 눈이 피로할 땐 잠시 감고 쉬는 것도 필요합니다. 다음은 치아 건강입니다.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치아가 아프거나 빠지면 음식을 마음껏 즐기지 못하고 발음이 부정확해지며 심지어 사회생활에서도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노년기에는 특히 잇몸이 약해지고 치주 질환이 진행되기 쉬워 정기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관리법은 올바른 양치 습관입니다. 하루 2번, 3분 이상 꼼꼼히 칫솔질을 하되 너무 세게 닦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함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며 입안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구강 세정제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6개월에 한 번씩 치과에서 스케일링과 정기 검진을 받는 습관을 들이세요. 조기에 충치나 잇몸 질환을 발견하면 비교적 간단한 치료로 끝날 수 있지만 방치할 경우 임플란트나 틀니 같은 큰 치료가 필요해집니다. 더 나아가 씹는 기능이 약해지면 소화력이 떨어지고 영양 섭취도 부족해지므로 치아 건강은 곧 전신 건강과도 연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화기계 건강입니다. 소화기관은 나이가 들수록 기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장의 연동 운동도 느려지면서 소화불량, 위염, 장 트러블, 변비 등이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활동량이 줄어드는 은퇴 후에는 이 같은 증상이 더 빈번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화기 건강의 핵심은 규칙적인 식사와 좋은 식습관입니다. 음식을 먹을 땐 꼭꼭 오래 씹어 위의 부담을 줄이고 식사는 가급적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기름지거나 짠 음식, 매운 음식은 위장에 자극을 주므로 가급적 피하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하루에 1리터 이상, 특히 아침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장 운동을 활성화시켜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이와 함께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요가 같은 운동은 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속쓰림이나 복부 팽만감이 자주 느껴진다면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넘기지 말고 전문의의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 위암이나 헬리코박터균 감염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눈이 불편하면 세상이 흐려지고 치아가 약하면 먹는 즐거움이 사라지며 소화가 안 되면 일상의 에너지가 무너집니다. 이 세 가지는 삶의 소소한 부분 같지만 노년기의 삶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은 특별한 증상이 없더라도 조기에 관리하고 관심을 가지면 충분히 건강한 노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이면 그 힘은 어느새 삶을 바꾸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눈과 치아, 그리고 소화기 건강은 다른 어떤 치료보다 생활 속에서 스스로 챙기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내일을 위한 첫걸음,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Bravo my life는 여러분의 활기차고 품격 있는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